수익률이라든지 이런 거 계산을 할 때 보통은 이제 뭐 매출액의 몇 프로가 원재료 비용이다, 매출액의 몇 프로가 원가다, 이제 이런 걸 가지고 보통 계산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원재료 비용, 원가, 그 다음에 순수익률이 몇 프로가 되느냐, 이거, 이거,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어, 어느 정도 기준 매출 이상이 올라갔을 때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예를 들어서 기준에 미달되는 매출이 발생됐을 때는 어, 뭐 얘기할 거 없이 적자겠죠. 그래서 수익률이 나올 수가 없겠죠. 그러니까 어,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, 음, 보통 고기 원가를 계산해 보면 되거든요. 고기 원가를 계산해 봤을 때 백 그램에 얼마에 판매를 하고 그 백 그램 판매를 했을 때 원가가 몇 프로가 되느냐, 이걸 계산하면 되는데, 저희는 마진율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니까 고기 원가로만 따져봤을 때는 십칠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에서 많게는 한 이십오 퍼센트까지, 이 정도가 고기 원가예요. 그러니까는 저희가 지금 대패삼겹살은 삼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, 그 다음에 숙성 통삼겹 같은 경우는 사천오백 원, 우삼겹도 사천오백 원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전체적으로 고기 원가 비율 포지션이 평균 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, 한 일, 이 퍼센트 정도, 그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는다라고 계산을 하면 어, 순수 마진 프로테이지는 어느 정도 계산이 되겠죠. 뭐 기준 매출 이상만 달성이 됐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삼십 퍼센트 이상은 훌쩍 넘는 순수 마진이 발생이 됩니다.